스피드하게.
자, 이제 이 주 뒤에 유노가 출시되기 때문에 유노 에코 가이드 한번 찍어보고요. 어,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유노는 지금 만물도감에 들어가면은 스킬 세트을 다 볼 수 있죠.
달 모양이 바뀌는 동안, 달 모양이 바뀌는 동안 나는 연결점이 되지.
그리고 모델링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얘는 해방 피해, 예. 일단 해방 개수가 좋고요. 해방 피해를 주로 챙기시면 될 거예요. 어, 해당 피해는 공명 해방 피해로 적용된다. 자, 회로, 그러니까 그 캐릭이 무슨 무슨 피해 쓰냐 보려면은 그냥 공명 회로 눌러보시고요. 공명 회로가 무슨 피해로 들어가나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유노를 보시면은 다 공명 해방 피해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미아익스, 네, 이번에 신규 새로 나온 미아익스가 유노 에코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영광의 칼날로 만들어진 왕관, 네, 사코 미아익스 요거 쓰시면 되고요. 요게 이제 메인으로 장착했을 때 기류 피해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랑 공명 해방 피해 십이 퍼센트로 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쓰시면 되고, 똑같은 걸로 케라사우루스가 있긴 한데 케라사우루스는 보시면은, 자, 미아익스는 보시면 소환형입니다. 어, 미아익스는 소환형인데 얘는 변신형이라서 케라사우루스를 고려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냥 사코 미아익스가 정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환형과 변신형의 차이는 아무래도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 세트는 아마 요 스쳐가는 바람, 스쳐가는 바람이나 아니면은 어, 끝없는 하늘, 영광이 깃든 바람, 요거 세 개 중에 두 세트, 어, 두 파츠 맞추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영광의 칼날로 만들어진 왕관, 요거 세 개, 요거 세 파츠를 맞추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콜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챙길 거는 아마 공명 효율, 어, 그러니까 크, 크크, 아니, 크리티컬, 크리티컬 피해, 공명 효율, 공격력, 공명 해방, 그거 다섯 개를 유효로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깡공이나, 어, 깡공은 붙으면 좋은 거고요. 그냥 그 정도 개념으로 알고 유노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예외적으로 어, 유노가 저돌파고 아우구스타만 고돌파다, 예, 그런 경우가 있을 텐데요. 유노가 저돌파고 아우구스타만 고돌파다, 그런 경우가 있을 텐데요. 그런 경우는 아마도 어, 유노를 구름셋 쓰셔도 괜찮을 거예요. 예. 부옵션 챙기는 건 똑같은데 이제 아우구스타랑 유노랑 도, 돌파가 조금 이제 언밸런스하다 싶으면은 유노 구름셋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메인 딜러가 세면은 서브 딜러가 구름셋을 써주는 게 이득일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고려하시면 된다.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